아, 오늘은 우리 함께 시편 삼십칠 편에 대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제 성경책에도 바로 삼십칠 편 바로 위에 다윗의 시라고 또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어, 시편 삼십칠 편은 이제 다윗이 쓴 시이고, 어, 또 이렇게 내용을 쭉 보게 되면 이것이 어떻게 보면 다윗이 좀 인생의 후반부에 자기의 인생을 쭉 돌아보면서 또 이렇게 했던 신앙 고백이 아닌가 하는 것으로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의견을 모으고 있는 시이기도 합니다. 어, 분명 시편인데도 또 어떻게 보면 시편 다 오늘 다 읽진 않았지만 계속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계속 비교하면서 이 시가, 어, 이 어, 찬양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것들을 구조를 볼 수 있습니다. 악인의 삶 또 의인의 삶에 대해서 또 악인과 의인에 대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해서 또 어, 기록되고 있는 또 장이기도 합니다. 시편이기도 하지만 또 잠언과 같은 또 어, 시편 어, 이 장이기도 합니다. 어, 함께 오늘 이렇게 함께 이 말씀을 나누기 전에 어, 우리가 한번 의인과 악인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또 나눠보고자 합니다. 성경이 말하고자 하는 의인은 누구인가, 또 악인은 누구인가에 대해서 우리가 한번 같이 함께 알아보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어, 사람들이 딱 생각할 때 어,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 하면 뭔가 아무 흠이 없는 사람, 예. 도덕적으로나 또 윤리적으로나 정말 어떠한 죄도 짓지 않고 정말 깨끗한 사람이라고 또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어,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은 어, 그렇지 않습니다. 어, 성경에 기록된 것을 보면 어, 전도서 칠 장 이십 절에 보면 선을 행하고 죄를 범치 아니하는 의인은 세상에 아주 없느니라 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로마서에서도 의인은 없다고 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근데 또한 성경은 또 구약에 또 많은 이들에게 또 예수님이 오신 많은 또 믿는 자들에게 의인이라고 또 인정해주고 또 칭하고 있는 것들을 보게 됩니다. 어, 성경 속의 이 말씀처럼 사실은 의인이 어, 하나도 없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정말 흠이 없고 정말 어떠한 도덕적으로나 윤리적으로나 흠이 없는 자들을 참 성경 속에서 찾아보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어, 성경에서 의인이라고 소개되었던 노아가 구약 시대에 있습니다. 어, 근데 어, 한 가지 또 노아의 또 아쉬운 점이 어, 포도주를 또 기분이 너무 좋아서 포도주를 좀 많이 마셨던 상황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포도주를 많이 먹고 어, 옷을 좀 이렇게 벗고 또 자는 또 그런 모습들이 또 성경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사실 이게 우리가 그냥 이렇게 읽어서 그렇지 정말 심각한 주사입니다.
이게 그리 은혜롭지 못한 또 이 취한 상태의 모습을 또 이렇게 또 성경은 또 기록되고 있습니다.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쨌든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은 정말 흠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정말 어떠한 것들로도 윤리적으로나 또 도덕적으로나 아니 모든 하나님의 그 말씀 가운데 정말 이렇게 흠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오늘 또 읽진 않았지만 삼십칠 장 시편 삼십칠 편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에 보면 의인의 구원은 여호와께 있으니 그는 환난 때에 저희 산성이시로다. 여호와께서 저희를 도와 건지시되 악인에게서 건져 구원하심은 그를 의지한 연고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십구 절에서 사십 절을 보면 의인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들, 하나님을 의지해서 순종하는 자들. 노아가 아까 잠시 말씀을 나눴지만 분명 그런 연약함도 있었던 적이 있지만 또한 그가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여서 방주를 짓고 또 하나님 앞에 살아갔던 것들을 보게 됩니다. 물론 그 인생에서 아주 그 순간은 아쉽지만 인생 전반적으로 봤을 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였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또 살아갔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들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우리를 의롭다 칭하여 주셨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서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부터 계속 계속 예언되어졌고 예표되어졌던 그 구원, 그 구원의 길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 그 구원의 길 오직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하나님은 의롭다 칭하여 주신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의인은 뭔가 완벽한 자들, 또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의인은 정말 완벽하고 흠이 없는 자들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따르는 자들, 순종하는 자들을 의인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또 반대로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시편 십 장 사 절에 보면 악인은 그 교만한 얼굴로 말하기를 여호와께서 이를 감찰치 아니하신다 하며 그 모든 사상에 하나님이 없다 하나이다. 그러니까 악인은 정리하자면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자들입니다. 이 세상에 어느 곳에서도 하나님은 없다 이야기하는 자들을 악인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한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 보면 또한 저희가 마음에 하나님 두기를 싫어하매 라고 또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마음에 두지 아니하는 자들, 하나님의 그 말씀을 두지 아니하는 자들. 그러다 보니까 아까 잠시 소개했지만 의인과는 다릅니다. 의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합니다. 비록 넘어지고 연약하고 어리석은 모습들이 있지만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려고 노력하는 자들입니다. 하지만 악인들은 하나님이 없다 하면서 또한 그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밭에 새기고 싶지 아니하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절대 하나님의 시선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절대 하나님 앞에서 살아가지 않습니다. 오직 자기의 능력으로, 하나님이 없다 하니까 자기의 힘으로 나 스스로 살아갈 수 있다고 교만하여져서 살아가는 자들을 바로 성경은 악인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삼십칠 장이나 성경에 보면 이 악인들도 결국엔 넘어집니다. 마지막엔 결국 그들은 심판을 당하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성경에 보면, 오늘 말씀을 보더라도 의인들도 넘어지는 때가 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실 성경을 쭉 둘러보면 참 넘어진 사람들의 이야기가 정말 많이 나옵니다. 창세기서의 철 처음에 아담도 사단의 유혹에 넘어지게 됩니다. 또 노아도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런 아쉬운 또 행동을 할 때도 있습니다. 또한 정말 놀라운 기적을 행하였던 엘리야, 하늘에서 불이 내리고 여러 가지를 정말 경험하였던 엘리야 또한 로뎀나무에서 쓰러지는 것을, 넘어져 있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사사시에 많은 사사들이 또 넘어지는 것을, 또한 뭐 대표적인 건 또 삼손이 또 이성의 유혹 앞에 또 넘어지게 되고, 동일하게 또 오늘 시를 또 이렇게 고백하고 있는 다윗 또한 이성의 그 유혹 앞에 또 넘어지게 되는 것들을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신약에 보면 또 대표적으로 베드로가 또 소개되어지고 있습니다. 절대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겠다. 절대 예수님을 내가 배신하지 않겠다 라고 분명히 이야기했는데, 그가 계집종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나중에 저주까지 하면서 또 도망쳤던 베드로의 모습, 넘어지는 또 제자의 모습, 수제자의 모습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넘어짐을 통하여서 또 이 의인들의, 하나님께서 그 구원하신 그 하나님의 자녀들 또한 백성들의 넘어짐을 통하여서 또 다른 것들을 또 하나님께서는 또 경험시켜 주시고 은혜를 부어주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처럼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넘어짐을 통하여서 또 성장의 기회를 얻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어, 어린아이들이 뭐 어린 시절에 자전거를 처음에 배운다든가 또 아니면 인라인 스케이트라든가, 아니 거기까지 가기 전 그냥 그 전에 걸음마를 할 때도 사실 많이 넘어집니다. 많이 넘어지고 그러면서 또 다시 연습하면서 다시 계속 그것들을 반복하다 보면 나중에는 걷게 됩니다. 또 어떤 뭐 자전거나 인라인 스케이트 뭐 여러 가지 것들을 잘 타게 됩니다. 그 넘어짐의 경험이 없으면, 그 넘어짐의 경험이 없으면, 그것들을 경험하지 않으면 사실 그렇게 잘 걸을 수가 없고 모든 것들을 할 수 없는 것입니다. 또한 신앙생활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사실은 넘어짐을 통해서, 넘어짐을 통해서 때로는 오늘 말씀처럼 완전히 엎드려지지 아니함은 여호와께서 손으로 붙드심이로다라고 이십사 절에 기록된 것처럼 넘어짐 가운데 하나님의 그 붙드시는 손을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다윗 또한 사실 아까 말씀드렸지만 넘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하지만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는, 다시 새 힘을 주시는, 완전히 엎드려지지 않도록 붙드시는 그 하나님의 손을 경험하였기에 오늘 시편 삼십칠 장 이십사 절에 그렇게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넘어짐을 통해서 넘어짐보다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일으켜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가 더 큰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결국엔 그 과정, 과정, 과정을 거치면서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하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를 결국 고백할 수밖에 없고 결국 최종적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신앙의 또 어, 모습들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서도 쉽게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어, 저 또한 이제 과거에 어, 완전히 넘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완전히 신앙에서 이렇게 쭉 넘어졌던 적이 있습니다. 간증을 했던 것 같기도 한데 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여름 그 학생회 수련회에 가서 정말 하나님을 인격적으로 경험했습니다. 정말로 그 하나님의 그 임재하심 앞에, 그 하나님의 그 부르심 앞에 완전히 엎드려졌습니다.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그 놀라운 사랑이 너무나도 놀랍고 감사해서 정말 아, 이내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겠다 라고 또 이렇게 또 수련회를 갔다 와서 또 결심하고 생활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름방학이다 보니까 어, 방학 기간에 어, 그전에는 제가 뭐 이렇게 음악을 듣는 것을 참 좋아했습니다. 근데 어, 모아, 그동안 그렇게 좋아해서 모아놓았던 그 음반 테이프나 씨디들을 사실은 다 버리는 일을 했습니다. 들을 수 없다. 예. 이거는 이런 음악을 내가 더 이상 들을 수 없다. 그래서 그런 음악까지도 다 버리고 난 진짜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겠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 주셨는데, 이렇게 사랑해 주셨는데.
그래서 이렇게 충만했던 그 기간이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개학하고 나서, 예, 개학하고 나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고 저희 학교가 제가 다녔던 학교에 수학여행이 있었습니다. 수학여행이 있었는데 그 수학여행을 이제, 이제 가기 전에 뭐 이렇게 모든 이 반 아이들이 이게 들떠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평생에 한 번밖에 없는 수학여행인데 우리 술은 마셔야 되지 않겠냐 이런 분위기였습니다. 그래서 반 아이들이 막 웅성웅성대면서 술을 어떻게 마셔야 되나, 술을 어떻게 구입해야 되나 잘 모르고 있는 상황 가운데 사실 저는 많은 방황을 했기 때문에 그 유통 구조를 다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보고 있다 너무 답답해서 아무도 시키지 않았는데 너희들 진짜 마시고 싶냐, 마치 부흥회를 인도하는 것처럼 네! 오케이, 우리 마시고 싶다. 그래서 그러려면 우리가 처음에 해야 되는 건 회비를 모아야 된다. 그래서 제가 또 그것들을 또 진행했습니다. 회비를 모으고 또 어, 이게 제가 고등학교 때 그러니까 수염만 없을 뿐이지 이 얼굴입니다. 그러니까 노안, <laughs> 노안이어서 아무도 저를 미성년자라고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슈퍼를 가든 어딜 가든 저는 술을 되게 쉽게 구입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것들을 다 구입해다가 다 그것들을 다 준비해서 제가 세팅해서 또 수학여행을 갑니다. 가서 또 반 아이들에게 계속 마시게 하고 술이 떨어지면 또 그 근처 관광지 가서 약간의 그런 그 특산물로 술을 담근 뭐 머루주나 뭐 여러 가지 뭐 그런 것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것들을 또 다시 사다가 또 반 아이들을 먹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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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정말로 이게 뭐랄까 아이들이 정말 그런 술에 취하게 되는 그 수학여행에 그냥 술로 인해서 완전히 그렇게 되는 또 일들을 또 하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이제 수학여행을 갔다가 주일날 교회로 오는 그 아침의 발걸음에 갑자기 정신이 들었습니다. 평일 기간에 내가 뭘 한 건가? 이게 분명히 저는 하나님 앞에 정말 진심이었습니다. 정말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것. 정말 나 같은 놈을 사랑해 주시는구나. 정말 정말 그 은혜가 너무 컸습니다. 근데 개학하고 나서, 개학하고 나서 그 정말 살아계신 주님을 전했어야 되는데 다른 술주 그거를 전했습니다. 많은, 많은 친구들에게 그 살아계신 주님의 그 사랑과 생명을 전했어야 되는데 저는 술 취함을 전한 자가 되었습니다. 교회로 가는 그 발걸음이 굉장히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그러면서 아, 정말 난 정말 진심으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했는데 제 행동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이 전혀 찾아볼 수 없었던 제 모습을 또 한번 또 생각이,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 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진짜 고백했는데 나는 한 입으로 두 말을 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또 어떻게 보면 아, 나는 안 되는 놈이구나. 난 진짜 나쁜 놈이구나. 난 진짜 하나님 앞에서 이렇게 했으면 안 됐는데, 이렇게 살았으면 안 됐는데, 아, 난 진짜 나쁜 놈이구나. 뭐 이런 생각에 제가 사로잡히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더 방황을 하는 시기가 있었습니다. 아, 나는 안 되는 놈이구나. 그래서 결국 그렇게 해서 계속 살다 보니까 고등학교 이 학년 이 학기가 시작될 무렵 제가 생각하는 것은 학교 자퇴였습니다. 난 더 이상 의미가 없다. 공부하는 것에도 전혀 의미가 없고 난 어떠한 인생에 대한 의미가 없다. 그래서 학교를 자퇴하기로도 결심했던 그 시점에, 학교를 자퇴하고 바로 그냥 대학로로 가서 그냥 생활을 하려고 했던 그 시점에 우연찮게 집회에 참석하게 됐습니다. 근데 그 집회에서 약 일 년 전에 하나님께서 저를 처음 부르셨던 말씀, 방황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 있겠다는 동일한 그 메시지 음성을 제게 들려주셨습니다. 일 년이 지난 그 시점에, 완전히 그 전보다 더 엉망으로 살았던 그 시점에, 전 이제 학교 그만두겠습니다. 전 안 되겠습니다. 그런 엉망인 그 상황 가운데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동일하게 처음 저를 만나 주셨던 그 동일한 메시지를 저에게 들려주셨습니다. 그때 완전히 엎드려졌습니다. 완전히 그 전보다 더 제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더 큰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처음 제가 하나님을 분명히 영접했던 그 순간보다 더 큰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난 예수, 하나님을 더 배신했었는데, 친구들에게 그런 뭐랄까 죄악 가운데 빠뜨리게 했던 나인데, 그리고 더 험하게 더 엉망으로 살았던 나에게 동일하게 나를 기다려주시는구나. 방황하지 말라고 말씀해 주시는구나. 이런 나에게 영원히 함께 계시겠다고 약속해 주시는구나. 그 사랑 앞에 더 엎드려졌습니다. 그래서 그때 결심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때 하나님께 그 시점에 하나님께 기도했습니다. 저희 삶을 선교사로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위해서 나의 모든 삶을 드리며 살아가겠습니다. 그때 결심해서 그래서 지금껏 이렇게 살아온 것 같습니다. 사실 그러면서 그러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이 너무 커서 그 하나님의 그 다시 일으켜 주시고 기회를 주시고 나를 기다려 주셨던 하나님의 그 사랑이 너무나도 더 커서 더 이상 동일한 죄를 짓고 싶지 않은 마음이 더 강렬해졌습니다. 사실 그전에는 제가 왜, 물론 그 죄악 가운데 살았을지 모르지만 그 술에 빠져서 정말 지금 생각하면 거의 중독 수준이었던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늘 이게 중독처럼 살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마셨으면, 지금은 제가 여기가 좀 멀쩡합니다. 근데 고등학교 때 삭발을 했는데 여기가 막 이게 무슨 곱창? 약간 이렇게 이것처럼 막 울, 막 이렇게 막 피부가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막 이상하게 피부가 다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게 뭐지? 머리가 왜 두상이 왜 이렇게 됐지? 막 이렇게 마치 뇌가 이렇게 바로 보이는 것처럼. 근데 병원에서, 대학병원에서 조사해 보니까 술독이 다 해소가 안 돼서, 예. 이게 이 독소가 몸에 다 해소가 안 돼서 결국 그게 이렇게 머리에 남아 있는 또 그 상황까지 사실 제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그만큼 늘 이렇게 제정신으로 살지 못했던 저의 또 과거였습니다. 근데 그렇게 끊지 못했던, 그렇게 끊지 못했던 그것을 더 이상 내가 그 하나님의 사랑을 더럽히고 싶지 않다. 그, 그 나를 그렇게 기다려주셨던 그 하나님을 더 이상 난 실망시켜드리고 싶지 않다. 그런 마음에 계속해서 계속해서 어떻게 보면 그 유혹들을 이겨나가고, 그래서 지금은 일 년에 제가 제 몸에 들어오는 알코올은 성찬식 때밖에 없습니다. 아주 소량의 그 아주 그것밖에 없고, 저는 이제 완전히 이제 그런 죄악 가운데서 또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제가 뭔가 뛰어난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라, 뛰어난 뭔가 인격적으로 훌륭한 그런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용서의 은혜로 인하여서 또 그렇게 제가 지금껏 또 살아갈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계속 제가 넘어졌던 이유, 제가 넘어졌을 때 사단은 계속 우리를 참소합니다. 정죄합니다. 봐, 안 되잖아. 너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같냐? 너의 존재를, 너의 그 밑바닥을 한번 봐라. 넌 이런 사람이야. 넌 이런 존재야. 사단은 계속 계속해서 우리가 넘어졌을 때 그런 메시지를, 그런 음성을 우리 가운데 들려줍니다. 저 또한 그런, 어떻게 보면 아까 방금 고백했던 그때처럼 그런 메시지로 인하여서 완전히 넘어지고 일어서지 않으려 했던, 그래서 완전히 엎드려지려 했던 또한 저의 모습들을 또 기억하게 됩니다. 하지만 하지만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지더라도 우리를 붙드시기 원하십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은 또 말씀해 주십니다. 우리가 비록 넘어졌을지라도 우리의 죄악이, 우리가 저 세상에서 이 세상에서 살아가면서 우리의 죄악이 주홍처럼 붉을지라도 다시 한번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다른 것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 없이는 살 수 없는 존재입니다. 하나님 없이는 내 삶이 설명되지 않는 존재입니다. 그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내 마음을 드리고, 하나님 나를 용서해 주세요. 날 새롭게 해주세요. 회복시켜 주세요. 이렇게 우리가 고백할 때 하나님은 그 붙드시는 손으로 회복을 더하여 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어, 동일한 비슷한 말씀이 잠언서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잠언 이십사 장 십육 절에 보면 대저 의인은 일곱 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서려니와 악인은 죄악으로 인하여 넘어지느니라. 칠 점 팔 기라는 또 말이 있습니다. 또 성경에 기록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의인도 일곱 번, 성경에서 말하는 칠 완전수입니다. 완전히 넘어지지만 다시 일어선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일어설 수 있냐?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그 붙드시는 손으로 인하여서 일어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또 여러 가지 또 추석 연휴도 보내고 또 우리가 세상 속에서 또 살아가면서 또 넘어지시고 또 쓰러지신 분들이 또 있을 줄로 압니다. 또 뭐 죄악까지는 아니지만 또 여러 가지 환경 때문에 또 어려운 상황들 때문에 때로는 하나님, 내가 분명히 오랜 세월, 세월 기도했는데, 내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 간절히 붙들었는데 응답이 없는 또 그 상황 가운데 또 신실하신 또 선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에 대해서 의심하는, 또 좌절하는, 염려하는 쓰러짐 가운데 계신 분들도 있을 줄 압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붙들고 다시 한번 일어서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시작하는 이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그런 생각, 뭐 아까도 의인과 악인을 비교했지만 어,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 시간에 내가 넘어져 있는데, 쓰러져 있는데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악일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아까 악인에 대해서 이야기했지만 마음에 하나님을 두기 싫어하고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사람들처럼 이 시간 하나님을 찾지 않는 것이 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보시기엔 그것이 악일 수 있겠다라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또 그 넘어짐 가운데 그냥 일어서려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대로 있으려는 것도 어떻게 보면 악이, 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또한 넘어진 우리에게 손을 먼저 내밀어 주셔서 잡고 일어나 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시는데 그 손을 뿌리치는 것이 또 하나님 보시기에 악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사단의 그 메시지가 아니라 넌 이런 존재야, 넌 겨우 이것밖에 안 돼, 넌 이제 끝났어 가 아니라 하나님은 우리의 인생의 결과가 넘어짐과 심, 실패와 심판이 아니라 일곱 번 넘어진 그 다음 여덟 번 일어나는 것에 또 하나님은 우리의 삶 가운데 관심을 두시고 계신 줄 믿습니다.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자녀들이 어린 시절에 부모들은 어, 걸음마를 시작할 때 넘어진 숫자를 세지 않습니다. 그 아이가 그 하루에 걸은 숫자들을 카운트, 카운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도 우리가 넘어졌을지라도 일곱 번 완전히 넘어졌을지라도 하나님이 오늘 원하시는 것은 다시 하나님께서 붙드시는 그 손을 붙들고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길 원하십니다. 오늘 이 밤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또 우리의 삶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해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우리가 다시 한번 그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그 손, 그 하나님의 그 회복을 또 우리가 경험하면서 다시 시작하는 이 밤이 되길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 한 곡 하고 우리 함께 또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어, 연약한 우리에게 또 어리석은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권세를 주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또 그 능력을 주셨습니다. 우리가 함께 기억하시면서 찬양하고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함께 찬양하겠습니다.